현재 미국 뉴욕은 허리케인 아이다로 인해서 20년 만에 가장 많은 폭우가 내린 상황입니다. 현지 교포를 비롯해 한국인들도 뉴욕에서 이렇게 많은 비가 내린 것은 처음이라는 반응인데요. 바이든 대통령도 긴급 재난사태를 선포하는 등 뉴욕 구하기에 총력을 다하라고 나섰습니다. 최근 전 세계 곳곳에서 엄청난 홍수가 나는 장면이 속출하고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하지만 이번엔 시간당 무려 80mm가 내려서 뉴욕시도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었다고 합니다. 지난 7월에도 허리케인 엘사가 기록적인 폭우를 내려 허리까지 잠기기도 했습니다만 이번 허리케인 아이다는 역사상 최고의 강우량을 기록하면서 뉴욕을 잠기게 만든 것입니다. 평소 사람의 왕래가 많고 관광객이 많다는 뉴욕 지하철까지 모두 잠기는 모습이 나왔고, 각종 매체에서는 지하철을 타면 안 되고 보트를 타고 집에 가야 한다는 속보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지하철이 플랫폼으로 들어오지만 위에서 쏟아지는 물벼락 때문에 진입이 안 되고 있습니다. 길거리의 차들은 대부분 사람들이 탑승해 있었지만 차오르는 물 때문에 오도 가도 못하고 있었으며, 지대가 낮은 곳에 사는 사람들은 화장실을 비롯해 방에 모두 물이 가득 찬 모습을 공유했습니다. 또한 버스 안에서도 물이 들어찼으며 많은 이들은 급기야 버스 의자 위로 올라가야 했습니다. 버스는 수륙 양용차 같이 길을 질주하지만 이내 멈춰서고 승객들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맨해튼의 아파트조차 쉴 새 없이 물이 들어왔으며 길거리는 파도까지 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뉴욕 주지사는 하늘이 열리며 이는 마치 나이아가라 폭포와 같은 수준의 물이 뉴욕으로 쏟아졌다고 말합니다. 실제 피해는 엄청났는데 강까지 흘러 넘치면서 무려 40명 이상의 유명을 달리하는 상황도 이어졌다는데요. 앞서 논의된 바처럼 이번 뉴욕 홍수 피해가 상상 이상으로 컸던 것은 예측이 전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비가 내린 것은 지난 1일 밤부터 2일 새벽까지로 미처 대피할 시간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홍수에 대해서 기후변화로 인해 이러한 폭우가 생겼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평년보다 육지의 기온이 올라가면서 허리케인에 훨씬 많은 수분이 공급됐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 남부 동부에서는 이맘때쯤 계속 허리케인이 북상하는데 앞으로 더욱 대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메릴랜드 일부 지역에서는 강력한 토네이도까지 관측되면서 그야말로 아비규환의 상태가 된 것이죠. 또한 충격적인 것은 이 장소가 뉴욕이라는 점입니다. 뉴욕은 미국 최대 도시이지만 지금까지 각종 자연재해만큼은 거의 없을 정도로 안전한 편이었는데 이제 뉴욕도 다소 안전하지 않은 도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게다가 가장 많은 인구가 거주하는 편이기 때문에 피해 규모도 눈덩이처럼 커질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미국 복수의 매체는 뉴욕도 기후위기의 최전선에 놓인 상황이라면서 경계심을 고조시켰습니다. 그런데 이럴 때 대한민국이 미국 트위터에 대량으로 언급되며 매우 이례적인 장면을 연출했는데요. 그것도 한국에서는 미처 생각하지도 못했던 면들이 현재 뉴요커들을 중심으로 퍼지고 있다고 합니다. 물론 한국은 매년 수해가 크고 작게 발생해서 수해에 관한 뉴스는 다양하게 나오고 있으며, 과거 디스커버리 채널에서는 한국의 태풍 매미 다큐를 직접 다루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태풍이 잦은 곳이니 이런 수해가 발생할 때 자주 언급되는 국가인 것입니다.
또한 때로는 재난 대비가 잘 된 곳이라면서 한국의 재난 대비 시스템도 거론되기도 합니다. 독일과 같은 곳에서는 한국에서 극찬하면서 한국의 수해 대비 방식을 거론한 바 있습니다. 독일도 지난 여름과 올해에도 여전히 강물이 범람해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독일 역시 기후변화로 인해서 예상치 못한 피해가 너무나 컸던 상황이 나온 것이죠. 당시 독일은 관련 관계부처에서 장관들이 모여 한국의 시스템을 도입하자는 의견을 나눴습니다. 한국의 각종 재난문자 시스템을 곧바로 도입해 사람들이 적절하게 대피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독일 슈피겔 같은 언론에서는 홍수에서 경보 시스템이 전혀 작동하지 않았다고 지적하기도 했으며, 기존의 홍수 관련 앱에서는 각종 통신 오류로 인해서 제대로 사람들에게 정보를 못 전했다고 말했습니다. 홍수가 나서 인터넷 통신선이 마비가 되면 앱에 메시지가 오지 않을 가능성도 컸다는 것입니다. 또한 독일은 매년 한국의 홍수가 빈번하게 일어난 만큼 각종 노하우가 집결된 장소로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쥐드도이치 차이퉁은 한강에 있는 부유식 편의점 시스템은 한강에서만 볼 수 있는 특별한 장치라며 비가 오면 가장 먼저 침수되는 게 한강인데 이곳의 상점들은 배처럼 떠오른다며 그 아이디어를 극찬했죠. 하지만 이번 뉴욕 홍수의 경우 한국의 그러한 아이디어보다는 한국 영화인 기생충이 언급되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많은 뉴요커들은 이번 홍수를 보고 기생충의 반지하에 물이 들어차 홍수가 난 장면을 곧바로 떠올렸습니다. 이는 트윗에 올라갔고 수많은 뉴요커들에게 공감을 사며 리트윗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런데 왜 이런 상황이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물론 기생충에서 홍수가 난 장면이 있긴 하지만 이러한 홍수는 영화보다는 현실 세계에서 훨씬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연관성도 떨어진다는 것이죠. 하지만 뉴요커들은 이 기생충 장면이야말로 현재 뉴욕의 현실을 정확하게 꿰뚫어 봤다고 전합니다. 기생충에 흐르는 주된 내용 중 하나는 빈부격차로 영화 중에 반지하에 사는 가족 집에 물이 들어찹니다. 이는 현재 뉴욕에서 홍수로 인한 사망자의 대부분이 반지하에서 나왔다는 점에 크게 시사하고 있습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은 기생충 장면을 보면서 실제 저렇게 홍수가 나는 경우가 어딨냐고 했으며, 일본에서는 한국의 극빈층의 모습을 보여준다면서 다소 수치스럽다고도 폄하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미국에서 이것이야말로 현실이라고 말하면서 각종 기생충 패러디도 등장하고 있는데요. 한 트위터는 튜브를 타고 누워서 뉴욕 거리를 표류하는 누군가를 찍어 트윗에 올렸으며 이것을 보고 뉴욕에서 기생충을 패러디하면 이것이라며 뉴욕판 기생충이 재현되고 있음을 알립니다. 레베카 골드스미스라는 트위터도 뉴욕타임즈에 사진을 포스팅하며 현실판 기생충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사람들은 기생충에서처럼 가난과 부유함이 이번 홍수에서 뉴욕에 드러났다고 말하며 부유한 센트럴파크에는 전혀 도로에 홍수도 나지 않았다면서 관련 영상을 촬영해서 올린 모습이 나왔습니다. 반면 가난한 지역은 대부분 침수됐고 그 가운데 반지하가 잠겨버린 것입니다. 또 다른 트위터는 내가 왜 지금 기생충을 뉴욕에서 보고 있나 라면서 영화 장면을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자신의 반지하 집이 물로 채워지는 상황을 영상으로 올리면서 기생충 뉴욕 버전이라며 기가 막힌 상황에 대해 망연자실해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기생충2가 시작되었다고도 말했습니다. 한 누리꾼은 기생충2가 어젯밤에 뉴욕에 왔다고 하면서 그런데 이건 영화가 아니었다고 적었습니다. 실제 뉴욕에서는 기생충에나 볼 수 있었던 반지하 관련 영상은 계속 올라오는 중입니다. 그런데 많은 미국인들은 특히나 기생충에서 매우 소름 돋는 장면이 나왔다고 회상하고 있습니다. 기생충에서는 불과 어제 홍수로 고생하고 집이 잠겼던 백수 집안의 가장 김기택이 운전을 하는 중에 조여정이 연기한 사모님으로 나온 연교가 탑승한 차를 몰고 있었는데 그 대사가 다음과 같았습니다. 오늘은 날씨도 좋고 어제 비가 많이 내려서 공기까지 좋다라며 전화통화를 한 것이죠. 그들의 부촌은 높은 지대에 형성되어 있고 홍수와는 상관없는 반면 백수가장 김기택의 집은 반지하이고 홍수의 직격탄을 맞아 삶의 기반이 크게 훼손되는 모습은 현재 뉴욕의 모습을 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대부분 이번 뉴욕의 반지하 집들은 저렴하게 세를 원하는 이들을 위해 불법 개조된 집으로 보험 처리도 되지 않으며 딱히 구제받을 방법도 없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의 상징일지도 모르는 뉴욕에서조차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줬다는 것이죠. 뉴요커들은 다시 한번 영화 기생충을 언급하면서 봉준호 감독의 인사이트에 놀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인들이 이번 홍수에 기생충을 언급하는 것은 역대 외국 영화 중에 가장 관람을 많이 한 영화 중 하나이고 아카데미 4개 부문을 수상한 영화인 만큼 꼼꼼하고 끝까지 영화를 관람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미국 누리꾼은 봉준호 감독의 장면 하나하나가 인상 깊었는데 실제 이런 일이 일어나니 바로 생각이 났다고 하면서 인상 깊게 본 영화인데다가 그가 지적하는 부와 가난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이와 같이 현재 미국 뉴욕에서는 기생충 실사판이 나왔다며 한국에서조차 모르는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일을 통해서 미국에서도 가난한 이들을 돌아보고 홍수 시스템 정비도 마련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